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지금 국내에서는요, 오늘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이 3분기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이미 3분기 부진에 대한 것은 이 주가에 반영이 되었다라는 분석이 대다수인 것만큼 이후의 방향성이 더욱더 중요해지겠죠. 이 매도 흐름을 이어가는 외국인이 자 매수세로 전환할 수 있는 이런 숫자가 필요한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펩트론입니다. 우리 펩트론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여러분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무엇보다 자 이제 여러분들 위해서 충분하게 소통할 수 있는 주주방 만들어 놨으니까 꼭 마지막 부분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좋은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펩트론 주가의 흐름이요. 이렇게 저점 찍고 난 이후에 우상향으로 쭉 올라갔다가 결국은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쭉 다시 한번 내려오는 흐름이었지만 더 크게 떨어지진 않았고요. 잠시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다가 드디어 오늘 자 이렇게 권리락 효과로 인해서 자 오늘 25.39% 정도 크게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했고요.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이렇게 터져주면서요. 사실상 주가가 크게 오를 때마다 계속 거래량은 급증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미국과 관련된 이 미국의 일라이 릴리와 이 플랫폼 기술 평가 계약에 이렇게 20 거의 6% 가깝게 상승했다라는 점. 여러분, 이 소식이요, 지금 호재로 작용하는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뭔가 하나 더 지금 나올 기세입니다. 그래서 이제 박스권 탈출하는 가운데 오늘 다시 한번 급등 흐름으로 태세를 전환했다라 보시면 되는 거고, 지금 여전히 확실하게 저평가 국면일 뿐만 아니라 대세 상승의 시작입니다. 하루 종일 세력들이요, 자 26% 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대량 물량, 그쵸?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저는 그래서 내일 하루 쉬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정상에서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강력하게 홀딩할 타이밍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 많은 분들이 있어서 정말 필요로 하는 정보를 공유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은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시되 인원이 많이 모인 즉시로 알려준다고 하니까 미리 자리에 차지하실 필요가 있겠죠. 어차피 하루 쉬고 나서 목요일날 올라갈 거니까요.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 한 달 동안의 지속형 비만 치료제 기술 이전 때문에 강세를 보인 바가 있습니다. 여전히 지금 주가 변동성 커지고 있고, 특히나 지금 뭐 테바, 노바티스, 글로벌 제약사 총 3곳이 비아트리스 포함해서요, 이 바이오시밀러를 출시할 계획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 블록버스터 바이오 의약품 중에 하나인 비만 치료제죠. 이 삭센다, 이 특허는 올해 만료가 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여러분 이 흐름 그대로 이어진다면 연말 정말 큰 기대감이 살아 있습니다. 연말 바이오주 중에서도 강세는 바로 펩트론이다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비만 치료제 또 새롭게 떠오르는 시점에서 자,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미국, 유럽 할 것 없이 그 진출 가능성 또한 점점 호재로 평가가 되고 있거든요. 특히 수급을 보니까 정말 기관 외인할 것 없이 매수 들어오는 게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더 크게 갈 수 있을지 어떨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펩트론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뭐예요? 무료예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펩트론의 펩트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는 이 대응 방법을 알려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움직일 텐데 이럴 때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없도록 확실하게 전략적으로 기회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펩트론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펩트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펩트론이요, 미국의 일라이릴리와 플랫폼 기술평가 계약 이슈가 나오자마자 주가가 크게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특히나 이 미국의 제약사 일라이릴리와 이 플랫폼 기술을 평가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에 지금 주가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계약 기간이 보니까 약 14개월입니다. 물론 계약 금액은 아직은 공개하지 않은 미공개예요. 다만 이 계약금이 지난해 연간 매출의 10% 이상 해당된다라는 공시 의무 대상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앞으로 이 펩트론에 대해서 지속형 비만 치료제의 기술 이전 기대감으로 인해서 여전히 유효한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한참 저평가 국면이다 보니까 충분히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 기술 계약이 또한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상당량의 이 자금 조달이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하게 이런 비만 치료제는요, 여전히 사회적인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뭐 일라이 릴리라든지 노보노디스크 할 것 없이 계속적인 해외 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일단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과연 이 상승 구간에서부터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라는 겁니다. 일단 시세를 만들 수 있는 구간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고, 보편적으로 자, 개인들이 생각하는 상승 후 깊은 조정 같은 흐름이 아닌 오히려 이렇게 급등세 연속 후에 장중 조정으로 우상향 흐름으로 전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그간에 뭐 새로운 계약도 재료가 등단되게 된다면 뭐 피날레를 찍힐 수 있겠지만, 이런 기업 가치 상향에 맞춰서 더욱더 크게 달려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미 세계의 비만 치료제 시장 규모가 여러분들 어마무시하죠. 작년 기준으로 볼 때는 32억 달러지만 약 4조 정도. 향후 2030년도에는 무려 80억 달러니까 100조에 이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핵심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미리 선반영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요, 지금처럼 주가가 다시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니까 당장 섣불리 판단하기 좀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펩트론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문자로 펩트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이 대응 방법을 세워드릴 뿐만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한 분 한 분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여하셨으면 좋겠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제 소통할 수 있는 주주방 지금 바로 한번 입장하실 수 있도록 공개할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 잘 들어오셔서 성공적인 전략 세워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